최근 한진그룹의 지하수 취수량 증산 요청을 두고 지하수를 공공자원으로 관리해야 한다는 이른바 공수화 원칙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육 년 전 이 원칙을 바탕으로 염지하수로 만드는 제주 용암수의 국내 판매량을 제한했는데요. 민선 팔 기 도정에 출범하면서 이 같은 규제를 풀어준 것으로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김가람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천십구 년 말 출시한 오리온의 제주 용암수. 용암해수센터와 매년 계약을 맺고 염지하수를 공급받아 국내외 판매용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당초 국내 출시를 두고 제주도와 오리온은 갈등을 빚었는데 식품 유형은 혼합 음료지만 사실상 먹는 물과 비슷해 삼다수와 경쟁이 우려됐기 때문입니다.
도지사와 또 우리 도청 관계자는 제주도의 그 공수화 원칙상 국내 판매는 안 된다는 방침을 수차례 밝혀왔습니다.
결국 제주용암수 판매 순이익의 이십 퍼센트를 환원하는 대신 국내 판매 물량은 하루 이백 톤까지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하루 이백 톤은 생수시장에 끼치는 영향이 미미하다는 자문 결과에 따른 겁니다. 그런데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민선 팔 기 들어 이 같은 제주 용암수의 국내 판매 물량 제한이 풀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국내 판매 제한을 없앤 겁니다. 용암해수단지 전체의 염지하수 취수량은 하루 이만 천 톤. 이 범위 아니라면 공급 계약에 따라 별다른 제한 없이 국내 판매 물량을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이에 대해 오리온 측은 용암해수 산업 활성화를 위해 물량 제한이 없는 다른 업체와의 차별적인 이중잣대를 없앴을 뿐이라고 설명했고, 제주도는 염지하수의 지속 가능한 이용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데다 기업 측의 요청에 따라 제도권 안에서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은 지원해주자는 취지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삼다수의 국내 점유율이 떨어지고 있는 데다 칭다오 항로 추진 과정에서도 용암수 수출 물량을 늘리기 위해 제주특별법 개정을 검토한 만큼 공수화 원칙을 지키기 위한 의지가 부족한 것 아니냐는 비판도 나옵니다.
기업과 이제 타협의 조건으로 어, 협상 테이블에서 좀 논의가 되는 부분들이 좀 우려될 수밖에 없고요. 공수 관리의 어떤 원칙을 좀 고려한다면은 어, 신중하게 검토하고.
제주도정이 지하수의 공공적 관리를 명시한 공수화 원칙을 가볍게 여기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할 시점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가람입니다.